안녕하세요. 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대표 에디정입니다. 아, 오늘 시월 십구일 토요일이죠. 일곱 시 선릉역 칠 번 출구에서 싱글 모임 운영을 하였습니다. 아, 결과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는 회원님들이, 구독자 회원님들도 계시고 저희 또 모임 회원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, 모임의 결과를 매주 이제 카페에 제가 공지를 올리듯이 모임하고 와서 지금 바로 집에 들어와서 아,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. 아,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남자, 남성 삼십오 명, 여성 삼십오 명 그래가지고 칠십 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. 아, 참석을 주셨는데 아주 각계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참, 저, 종사하시는 회원님들이 오셨고, 오늘은 상당히 젊으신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. 아, 마흔한 살서부터 또 육십, 한 칠, 팔 세 되는 연령까지 이렇게 모두 어떻게 보면은 모든 연령이 사오, 육십 세대가 아우를 수 있는 또 모임의 어떤 조화를 이루는 모임을 하였습니다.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자리를 채워주셨고, 또 같이 거의가 아, 나가서 외부에 나가서 차 한잔 마시고, 또 뭐 두 분의 또 대화가 잘 되면 또 미래를 약속하는 그런 어떤 그 만남이 되시겠죠. 아, 커플이 돼서 나가주, 저, 나, 저 외부에 나가주신 회원 여러분께 아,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또 좋은 만남이 되도록 아, 저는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오늘 참석 주신 회원 여러분, 또 늘 성원을 주신 우리 카페 회원님들, 또 유튜브 구독자 회원님들, 또 밴드 회원님들, 아, 이렇게 정말로 저희들에게 성원을 주셔서 저희들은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무한 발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아무리 가-, 상담소를 가-, 결혼 상담소를 가고 어떻게 가도 정말 선택의 폭이 저희만큼 아주 좋은 데가 없습니다. 아, 아주 다양한 분들이 오시고 또 오셔서 이 사람 만나서 안 되면 저 사람 만나고 또 만나고 만나고 해서 사실 외국에 나와, 저 외부에 가서 차도 마시고 술도 한잔 하시고, 또, 또 남성분들이 또 보호 차원에서 여성 보호 차원에서 또 모셔다도 드리고, 아, 오늘은 정, 상당히 정말 아주 더 다른 때보다도 더 미인들, 또 뭐 사실 뭐 그 경제적으로도 여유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로 좋은 만남, 좋은 밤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그리고, 아, 오늘 또 제가 오자마자, 아, 집에서 바로 영상을 촬영을 해서 또 저희가 유튜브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, 아, 올려야 또 영상을 보시, 저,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올립니다. 아, 회원 여러분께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옥에 티가 있다면은 오늘 남성분이 자영업도 하고 계신 분인데 참 안타깝습니다. 아, 그 사리마다 바지 있죠? 사리마다 바지. 저는 그 집에서, 집에서 잠옷으로 그런 걸 입, 입습니다만은 그거에다가 운동화를 질질 끌고 오셨네요. 근데 이분도 사실 스펙은 상당히 좋습니다. 뭐, 어, 자기 사업도 하시고 뭐 여유는 있으신 것 같은데 계속 퇴짜를 맞더라고요. 왜? 사리마다 바지를 입으셨기 때문에. 그거 어디 요즘에 누가 사리마다 바지, 그 칠공, 팔공 시대 때 입는 사리마다 바지입니다. 저는 그 사리마다 바지 정말 어쩌다가 그냥 집에서 한번 그냥 편안할 때 혼자 있을 때 입지, 뭐 아이들이 입고 그럴 적에 입지도 않습니다. 아, 그런 바지를 입고 오셨습니다. 정중하게 좀 오시는데 뭐 정장은 아니더라도, 아, 어떻게 보면은, 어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선보는 자리입니다. 아, 선보는 자리에 정, 그, 저, 단정한 옷차림. 제가 뭐 꼭 양복을 입고 오시라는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. 단정한 옷차림이면 됩니다. 요즘 뭐 정말 우리 세계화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물론 패션도 중요하지만 물론 정장 입고 오시면 좋죠. 근데 오늘은 뭐 깔끔한, 뭐 정장 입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죠. 뭐 중소기업 회장님들도 오셔서 뭐 이렇게 참 뭐 그래도 저, 저희 모임이 그 회비만 가지고 운영을 하는데 참 빠듯한데 뭐 이분들이 자발적으로 찬조금도 조금씩 주시고 그러니까 아, 저희들이 운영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고 있군요. 아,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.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 천구백십구 년 시월 십구일 토요일 정모임 결과를 오늘 회원 여러분께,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또 다음 주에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